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TV입니다. 오늘은 폭군의 셰프에서 눈부신 궁중 요리 만들기란 제목의 미국 포브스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K드라마 미드의 차이를 말하자면 바로 고유한 역사가 있었느냐 없었느냐의 차이, 결국 순수한 환타지냐 아니면 실화를 바탕으로 하는 환타지냐의 차이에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미드 기묘한 이야기나 웬즈데이는 우리나라 문화를 소재로 한 K-POP 데몬헌터스나 이번에 폭군의 셰프처럼 수천 년을 이어온 무당의 이야기나 고대시대의 음식 문화를 흉내낼 수조차 없습니다. 이유는 미국의 역사는 영국의 식민 시절부터 현재까지 약 400년 역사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언급했듯이 미드는 그야말로 환타지이지만 K드라마는 실화와 환타지를 공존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실화에 더 열광하고 더 감정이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K드라마 속 과거의 역사는 그만큼 매력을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 포브스에서도 이런 포인트를 잘 집어서 기사를 쓰고 있는데 폭군의 셰프가 얼마나 철저하게 고증한 판타지 드라마인지 이 기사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방영 3주차의 K드라마 폭군의 셰프는 73개국 NETFLIX 톱10에 진입했고 전세계 누적 시청시간 1억 시간을 돌파했습니다. 드라마의 주연 배우 윤아와 이채민의 케미도 매력적이지만 이 타임슬립 드라마의 진정한 스타는 바로 음식입니다. 윤아는 수상 경력에 빛나는 셰프 연지영 역을 맡아 과거로 시간여행을 떠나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한 맛있는 현대식 요리를 연이어 선보입니다. 그녀가 모시는 사람은 폭군 이현입니다. 스튜디오 드래곤 제작진은 여러 요리 전문가들과 협력하여 이 특별한 만찬을 위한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그중 한 명인 이정민 교수는 조선시대 궁중음식 기능보유자로부터 전승된 지식을 바탕으로 궁중음식 및 고서 연구자입니다. 이 교수는 조선 궁중생활사 연구를 바탕으로 폭군의 셰프에 사용된 음식의 정확성을 검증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곡물로 받쳐진 최고급 식재료로 만들었습니다. 소고기, 전복 등 오늘날 흔히 볼 수 있는 식재료는 물론 수유, 설탕, 밀가루, 기름과 같은 기본적인 주식은 일반 서민들이 즐기기 어려웠습니다. 일화에 등장한 비빔밥처럼 곡물과 채소 위주의 음식을 주로 먹었습니다.
지영이 왕을 위해 요리하는 요리 중 상당수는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한 요리입니다. 이현 시대에는 프랑스 요리에 필요한 모든 재료를 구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연정은 1500년대로 타임 슬립합니다라고 이 교수는 말합니다. 당시에는 고추가 한국에 아직 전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고춧가루나 고추장 같은 붉은 양념이 없었습니다. 양파, 당근 같은 프랑스 요리의 흔한 재료는 물론 감자, 고구마, 옥수수 같은 주요 작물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요리 변형의 한 예로는 지영이 5화에서 준비한 눈송이 슈니첼이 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빵가루가 없었기 때문에 밀가루로 만든 반죽과 독특한 눈송이 튀김 기법으로 빵가루를 대체했습니다라고 이 교수는 말합니다. 6화에서 마카롱을 만들 때는 우유를 끓여서 굳힌 버터를 직접 만들어 사용합니다. 다행히 지영이는 현대식 재료를 활용한 요리에 능숙할 뿐만 아니라 당시의 요리 기법에도 정통합니다. 연지영은 요리에 관심이 많은 역사학자였던 아버지 밑에서 자라면서 자연스럽게 고서를 탐독하게 되었습니다라고 이 교수는 말합니다. 2화에서 관료에게 지영은 수비드 기법을 사용하여 소고기를 연하게 만듭니다. 현대식 수비드는 물과의 접촉을 막기 위해 음식을 진공 포장해야 하지만 지영은 조선시대의 전치수 조리법을 떠올립니다. 젖은 한지에 싸서 꿩을 물에 계속 적셔가며 천천히 익히던 기법을 떠올리고 기름에 볶은 한지에 소고기를 싸서 익힙니다. 현대적인 요리 방법이 더 편리하고 혁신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조선시대에는 한지와 같은 당시에 사용 가능한 도구를 사용하여 음식을 천천히 조리하여 부드럽게 만들려는 시도도 있었습니다. 이 교수는 음식을 더 맛있게 만들기 위한 노력이 시대를 거쳐 축적되어 오늘날의 요리법이 발전한 것 같다고 말합니다. 지영이가 만드는 모든 요리는 맛보는 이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습니다. 때로는 그 반응이 마치 유체 이탈에 가까울 정도입니다. 이처럼 극적인 반응을 이끌어낼 만큼 독창적인 메뉴를 고안하는 데는 요리 전문가들의 협업이 필요했습니다. 전체 메뉴 개발은 앰버서더 서울 풀만 호텔의 수석 셰프인 신종철 셰프가 이끌었습니다. 오세덕 셰프와 김종호 셰프는 프랑스 요리를, 최강록 셰프는 한식과 퓨전 요리를, 이정민 셰프와 이채훈 대표는 궁중 요리를, 이성호 셰프는 중식을 담당했습니다. 신종철 셰프가 감독한 연정의 마지막 요리인 소고기 타르타르, 된장 파스타, 눈꽃 슈니첼, 맑은 북어 콩소메, 검은깨 마카롱과 드라마 후반부에 등장하는 다양한 메뉴는 모두 광범위한 역사적 연구와 실험의 결과입니다. 세종 5년 기록에 따르면 대전 수락관에는 총 388명의 직원이 있었습니다. 대령숙수를 중심으로 직원들은 고기 요리를 담당하는 별사웅 14명, 물을 깃는 수공 6명, 물을 끓이는 탕수탁관 4명 등 구체적인 역할에 따라 나뉘어 있었습니다. 당시 여성이 주방을 맡았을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이 감독은 경국대전에 따르면 수라간의 성비는 남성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라고 말합니다. 대령숙수, 숙수, 감방과 같은 주요 직책을 남성이 맡았고 여성은 음식을 데우고 상차림을 하는 보조적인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 드라마는 극적인 상상력을 발휘하여 현대 요리사인 연지영을 폭군 연희군에게 수라간의 대령숙수로 임명합니다. 이 때문에 극중에서 여성이 대령숙수를 맡는 데 대한 반대가 많았고 연지영은 자신의 능력으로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파격적인 설정은 폭군 연희군의 캐릭터를 부각하는 동시에 드라마의 몰입도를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박국재 작가의 웹소설 연산군 셰프로 살아남기를 원작으로 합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이 제작하고 NETFLIX에서 방영되는 폭군의 셰프는 현재 방영 중입니다. 다음은 폭군의 셰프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당신이 이것을 좋아할 수 있는 이유, 시각적으로 아름답고 감정적으로 매력적입니다. 친숙함과 창의성이 모두 느껴지는 신선한 장르의 혼합, 영화 속 음식처럼 맛있고 마치 맛을 보는 듯한 요리. 믿을 수 있는 케미를 갖춘 강력한 주연, 역사적 자유를 약간 취함, 권력역학에 민감하다면 왕의 초기 권위주의적 어조를 주목하세요. 쇼는 성장과 책임을 향해 나아갑니다. 새 에피소드가 나올 때마다 기대되지만 새 에피소드가 나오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짜증도 나요. 다음 에피소드가 나오기만을 바라며 계속 반복해서 봐요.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궁금해서 미칠 것 같아요. 이 드라마는 몇 번이고 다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매번 똑같은 웃음과 웃음, 그리고 긴장감을 선사하거든요. 이렇게 K드라마에 푹 빠져서 리뷰를 남기게 된 건 처음이에요. 새 에피소드가 나올 때마다 정말 기대돼요. 배우들이 각자의 맡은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해낸 게 정말 좋았어요. 감독님도 몇몇 장면을 재밌게 만들어서 가볍게 볼 수 있게 잘 만드셨어요. 시청자들을 사로잡는 최고의 한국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현대 요리와 고대 요리의 조화가 훌륭합니다. 스토리와 연출이 너무 완벽해서 모든 편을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습니다. 모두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꼭 보세요. 솔직히 정말 좋았어요. 물론 왕이 그녀의 음식을 먹을 때마다 왕과 다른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지만 처음에 나온 요리책 제작에도 기여했습니다. 소셜미디어의 모든 캐스팅 멤버를 언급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구글의 주요 멤버 몇 명만 나와 있더라고요. 조연 배우들도 정말 열심히 노력했거든요. 조연 배우들도 그런 권리를 가지고 있다는 걸 인정받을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드라마는 정말 최고예요. 드라마 정말 좋아요.
매혹적이면서도 고문스럽기까지 해서 다음 두 개의 에피소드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만 합니다. 주연 배우들 간의 케미와 뉘앙스를 살려 가벼운 로맨스 코미디를 만들어낸 점이 좋습니다. 이 드라마 정말 좋아요. 정말 아름다워요. 제작진과 감독님 정말 멋지고 한국 드라마 역사상 가장 강력한 작품이에요. 이 드라마에 출연한 모든 캐릭터들의 연기와 활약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 중 하나인 한국 드라마 환혼도 꼭 추천하고 싶어요. 정말 즐거운 시리즈였어요. 킹더랜드 드라마 시리즈의 여주인공은 정말 훌륭했고 이번에도 기대에 부응하는 연기를 보여줬어요. 유머, 재미, 그리고 긴장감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작품이에요. 중독성 있고 정말 즐거운 왕실 로맨스와 맛있는 음식 그리고 유쾌한 순간들이 매력적으로 어우러진 작품입니다. 사랑과 웃음이 살짝 가미된 아늑한 휴식을 원하는 모든 분께 안성맞춤입니다. 솔직히 한국 사람이 아닌 저로서는 이런 역사 장르를 좋아하기는 어렵네요. 하지만 이건 정말 최고였어요. 스토리, 비주얼, 그리고 배우들의 연기까지 모두 훌륭해서 정말 볼만한 가치가 있어요. 이 드라마 정말 좋아요. 정말 최고예요. 한국 문화와 전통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가족, 친구들과 함께 이 드라마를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해요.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래요. 매 에피소드마다 웃음이 터져요. OST도 최고예요. 와, 주연 배우들 케미가 정말 끝내줘요. 정말 좋아요. 이제 제일 좋아하는 드라마가 됐어요. 이 드라마를 보고 나서 꿈에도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건 최고의 시간여행 드라마 중 하나예요. 케미가 엄청나고 모든 게 완벽해요. 이걸 가능하게 해준 사람들에게 축하를 전하고 싶어요. 이 작품은 최고의 K드라마 시리즈 중 하나로 영원히 블록버스터 목록에 추가될 것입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드라마는 그야말로 순전히 입소문으로 전세계 시청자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아마도 토, 일요일 두 개의 에피소드가 올라오면 다음 주 월요일부터 본격적으로 웬즈데이 시즌2와 1위 경쟁에 들어갈 것으로 예측해 봅니다. 한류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